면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면접은 뭐 수많은 지금 유튜브 동영상이 있는데요. 그분들의 생각과 제 생각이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를 좀 보시면 좋아요. 자, 면접은 사람을 직접 또는 화상으로 보면서 공식적으로 묻는 겁니다. 자, 직접. 자, 제가 지금 여러분을 간접적으로 보잖아요. 화, 화상을 통해서 또는 직접 마주 앉아서 얘기하는 것. 그런데 그냥 농담을 하거나 뭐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공식적으로 질의응답, 묻고 답하는 게 바로 면접이죠. 그래서 딱딱한 큐 앤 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면접은 자기소개서와 이력서가 웬만큼 갖추어지면 이제 그때 이제 볼 텐데요. 묻는 말에 정확히 대답을 해야 다시 물어보지 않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무조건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거. 그러니까 지원 동기. 왜 당신은 이곳에 지원하셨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나는 이런 이유 때문에 지원했습니다. 라고 하는 게 이 답변이 좀, 좀 이게 그 너무 추상적이거나 너무 포괄적이면 듣는 사람이 불편해할 수 있어요. 또는 다시 물어본다고. 더 자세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지원 동기와 같은 것들, 그리고 내가 잘하는 것, 나의 특징, 나의 장점, 나의 강점 같은 것들은 정확히 말을 해야 되묻는 질문이 없어요. 자, 다시요. 우리가 자기소개서 질문마다 제가 구체적으로 답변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어요. 그런데 이 면접도 마찬가지예요. 묻는 질문에 정확하게 답을 해야 내가 되묻는 질문을 안 듣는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면접에 대한 얘기를 여기까지 이제 아주 기본적인 것들인데 가장 어려워요. 솔직히 어떤 걸 물어볼지 모르잖아요. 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거를 물어볼지 잘 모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준비를 해야 돼요. 아, 뭐 A라는 질문은 이렇게 답을 하고 B라는 질문은 이렇게 답을 하고 C라는 질문은 이렇게 답을 한다. 이게 이제 면접의 개념인데요. 묻는 말에 정확히 답을 해야 재질문이 없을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 이, 저도 지금 여러분들에게 제 휴대폰, 휴대전화 카메라를 보면서 녹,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데, 혼자서 카메라를 두고 좀 연습하시는 그런 그 훈련을 하시면 면접을 굉장히 그 화상 면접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저는 지금 제 자료, 제가 뭐 수업 때마다 준비하는 자료를 빼고는 렌즈만 보면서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이 렌즈만 보면서 이야기하는 게 굉장히 어색할 뿐만 아니라 좀 오랜 촬영을 하면 좀 피곤해요. 굉장히 눈 아프다, 눈 아프거든요. 그런데 그런 건 아니고요.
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집에서 이렇게 카메라를 잘 설치를 해놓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저처럼 그러니까 머리끝부터 상반신을 기준으로 카메라를 맞춰도 되고요. 앉은 상태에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앉은 상태 기준으로 다 나올 수 있도록, 그러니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나올 수 있도록 좀 그 구도를 맞춰가지고 연습을 하시면 나의 태도가 얼마나 흐트러졌는지, 뭐 시선이 잘못됐는지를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화상 면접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얼굴, 얼굴 쪽에 이게 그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내가 얼마나 시선을 잘 두고 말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렌즈를 잘 보면서 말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틀림없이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력서와 자기소개서의 면접은 사실 비슷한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력서 따로, 자기소개서 따로, 면접 따로, 각각의 따로 따로 이렇게 얘기가 좀 다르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를 못, 얻, 못 얻으실 거예요. 그런데 어, 이력서, 자기소개서, 면접이 이 사람은 일관성이 있다, 비슷하다 라고 하면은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면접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자기소개서를 좀 어느 정도 써야, 자기소개를 글로 쓸 정도가 돼야 좀 정리를 하는 거거든요. 정리가 돼야 면접을 좀 잘 볼 수 있는데, 그냥 무턱대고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완전히 무시한 다음에 면접을 본다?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물론 자기소개서를 제출하지 않는 곳도 많아요. 많은데 좀 내가 그래도 좀, 좀 정리해서 좀 외울 거는 좀 외우고 이래야 면접을 잘 볼 거 아닙니까? 그래서 면접이라는 것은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모두 비슷하다는 의미. 그리고 다른 것을 참고하더라도 자기 개성이 잘 드러나야 유리해요. 무슨 말이냐? 어, 저 사람 참 면접 저렇게 잘하는구나. 아마 여러분들이 영상을 찾아보면은 또는 모범 답안을 찾아보면 굉장히 성공한 사람들의 면접 방법만 들으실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잘 참고는 하시지만 여러분들의 개성이 잘 드러나야 유리해요. 자, 이 뽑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지원자가 어떠한 사람인지를 굉장히 알고 싶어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을 뽑으려고 하는데, 저는 지금 이번에 한 명을 뽑아요. 그런데 전 조용한 사람을 뽑고 싶어요. 성격이 조용하고 시키는 일을 잘 하는 사람을 뽑고 싶어요. 자, 창의적이거나 도전적이거나 뭐 모든 일을 자기가 알아서 하는 사람, 별로 저는 이번에는 그런 사람 뽑고 싶지 않아요. 이번에는 좀 수동적으로 시키는 일을 열심히 잘하는 사람, 이런 사람만 뽑고 싶어요. 자, 그럼 이런 사람, 이 기준을 가지고 지원자들을 볼 거 아닙니까?
근데 지원자가 이제 개성이 잘 드러나야 돼요. 자기 개성이 어느 정도 잘 드러나줘야 돼요. 어? 이 사람은 참 좋은 사람인데 나, 내가 지금 생각하는 그 기준에는 안 맞아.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못 뽑아요. 자, 이 사람은 다소 좀 능력이 좀 부족하긴 하지만 내가 원하는 거에, 내가 원하는 기준에 맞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뽑는 거예요. 이게 자기 개성이 드러나야, 어차피 면접은 자기 개성이 드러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드러나야 유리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까지, 어, 언제까지 그 모범적인 사람의 어떤 그런 걸 이제 내가 본받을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의 개성이 잘 드러나도록 하는 게 예, 무척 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면접을, 면접에 대한 이야기는 워낙 많은데요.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